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KURUA 게이밍 의자는 모던한 디자인과 뛰어난 착석감으로 큰 만족을 주며 조립이 간편하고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다양한 각도 조절이 가능해 장시간 앉아도 편안한 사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꼭 추천드립니다. 4위입니다. 빅트랙 베이직 침대형 발받침 중역 사무용 의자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한 착석감을 자랑합니다. 다기능 조절이 가능해 장시간 앉아 있어도 불편함이 없고 발받침 기능이 있어 휴식에도 최적입니다. 가성비 뛰어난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편안한 게이밍 의자로 허리 통증을 줄이고 장시간 앉아도 피로감을 덜 느낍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가성비 최고의 선택으로 사무용이나 공부에도 적합합니다. 2위입니다. 편안한 착석감과 다양한 조절 기능을 갖춘 벤트론스 게이밍 의자는 스타일과 내구성까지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가성비가 뛰어나 추천할 만합니다. 1위입니다. 빅트랙 게이밍 체어 A01은 편안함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의자입니다. 다양한 조절 기능과 뛰어난 착좌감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을 덜어줍니다. 가성비 좋고 게이밍 및 업무에 모두 적합해 추천합니다.